안녕하세요, 세라입니다. 오늘은 스케치하는 게 어렵고 막막하신 분들을 위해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스케치를 조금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리고자 하는 대상에서 도형을 찾으시면 쉽게 형태를 잡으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대상은 짜잔! 버섯입니다. 스케치 전 버섯에서 도형을 찾아보겠습니다. 빨간 펜으로 대상의 형태가 되는 도형을 찾아볼게요. 첩첩. 그리고 파란 펜으로 세부적인 도형도 찾아줍니다. 마지막으로 중심선을 찾아줍니다. 짜란! 참 쉽죠? 이렇게 찾은 도형으로 스케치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스케치를 마친 뒤 전사를 하기 위해 버섯을 크로키북 팔십 그램 정도의 얇은 종이에 그리도록 할게요. 스케치를 할 땐 대상을 그릴 위치나 사이즈 등을 대략 정해주시고 그리는 게 좋아요. 우선 버섯의 가장 큰 형태를 잡아주시면 되는데요. 빨간 펜으로 그린 네 개의 도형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파란 펜으로 그린 도형들도 그려줍니다. 촉촉촉. 마지막으로 중심선까지 잡게 되면 큰 형태 잡는 건 끝나게 됩니다. 아, 약간 버섯스러워진 것 같지 않습니까? 빠르게 옆에 있는 버섯도 그려보겠습니다. 도형 몇 개로 버섯의 형태를 잡았습니다. 와, 벌써 버섯스러운데요. 이제 형태를 조금 더 다듬어서 진짜 버섯 버섯스럽게 만들어 볼게요. 대상을 꼼꼼히 살피면서 다듬어 주세요. 짜잔! 버섯 스케치가 끝났습니다. 도형으로 형태를 잡아 스케치를 하는 법을 알아봤는데요. 스케치가 어려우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저는 디테일까지 마무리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또 만나요. 안녕.